자, 넷플릭스에서 아, 스타급 그 배우가 나왔죠. 김희선이라고. 에, 이런 그 드라마가 뜨고 안 뜨고는 그 해에 그 배우들이 운이 좋은가 안 좋은가를 보면은 쉽게 파악이 됩니다. 아, 그런 예는 뭐 많이 봤는데, 에, 이 여기에서 이제 중, 중추적인 역할이 이제 김희선이고, 그 다음에 음, 또 누가 있지? 김희선하고 같이 나오는 그 배우 중에 정유진이 또 있죠. 요런 배우들 면면을 보면 되는데, 뭐 차지연도 있고 그래요. 여기에 나오는 배우들을 좀 이제 종합해서 누가 과연 가장 뜰 수 있는가, 아, 누가 또 스타가 여기서 또 탄생하는가, 그런 게 기대가 됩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주인공이 가장 핵심적인 주인공이죠. 어, 김희선이 과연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을 먼저 어, 보겠습니다. 에, 김희선 사주가 어, 칠십칠 년생이에요. 김희선이 뭐 성형외과 의사들이 볼 때 가장 이쁜 연예인이라고 뽑았는데 잘 모르겠더라고 나는. 정사의 병오의 기해 을축 이렇게 돼 있는데 대운 구대운이에요. 이 사주를 보면은 굉장히 좀 그 양의 기운이 강하죠. 화의 기운이 벌써 연월에 있고, 전부 생해가지고 기토를 향해서 가고, 어, 비견이 있고, 에, 그 다음에 그 목기운은 다시 또 이렇게 에, 화를 생해서 다시 토를 갖다가 아, 생해주고, 그 다음, 그 다음에 해수는 그 목기운을 생하고 나름대로 돌아가고 있는데, 뭐냐면 금기운이 좀 약하다는 거예요. 금기운. 지장간에 있어서. 그래서 오행이 상생상극의 문제에서 아, 금기운에서 좀 막혀 있다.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데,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사주는 강하다. 강한다는 것은 설기를 반기는 건데, 이런 사주들이 사중에 경금이 있고 축중에 신금이 있고 그래가지고 천간으로 경금이 뜨던가 신금이 뜨던가 그러지 않으면 신유대운 이런 운이 와버리면 이 활동운이 굉장히 열립니다. 근데 그렇게 오려면은 어, 이미 에, 대운에서 병, 정, 무신 이때부터 운이 온 거예요. 십구 세 때. 이때부터 상관운이 오면서 귀운이 왔죠. 이때부터 뜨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유. 유대운도 마찬가지예요. 신대운, 유대운 다 좋게 여기서 유축합으로 써먹고 사유축으로 다 합해서 써먹고 삼십 대까지 잘 나가고, 그 다음에 요대운, 삼십구 대운도 천간에 뜨면서 또 활동운이 열리고. 그러니까 이 사주는 에, 본래 이 연기자로서 써먹기가 쉽지 않은 모양인데 대운에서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의 대운. 이게 예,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은 임자, 계축, 예, 오십 대까지 지속적인 활동운입니다. 활동운이 됐고, 그 다음에 육십 넘어가면서 또 재물운 가져가면서 굉장히 편하게 지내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본사주는 원국에서는 오행의 상생상극이 좀 막혀 있는데, 그런 것을 대운에서 하나, 둘, 셋, 넷, 사십 년 동안 뚫어줬다. 이래서 이렇게 뜬 거예요. 지금까지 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것이 열아홉 살 때부터 왔다. 에, 그리고 나중에 에, 육십 넘게 되면은 그냥 돈벌이나 하면서 편하게 지낸다. 이런 식으로 어, 큰 줄거리를 해석하면 돼요. 그리고 그런 돈을 취할 수 있는 에, 사이즈, 그릇은 어디에 있느냐? 요 인성에 있어요. 인성. 이 재물이 정재가 있고 지장간에 편재가 있고 한데, 이거보다 더 큰 재물이 이거예요. 이거. 정편인. 그러니까 이런 사주가 사거리에 건물 하나. 예? 이 오라는 것은 발간 여러 가지 저 문명화된 도시 이런 데가 되겠는데, 이 사거리라면 이런 것은 중심 상권이 돼요. 그런데 건물 하나, 뭐 천간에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부동산 부자란 말이에요, 이 사주가. 사주는 정재를 쓰는데 어떻게 부자가 되느냐, 이런 것 때문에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쳐주는 것은 대운에서 사십 년간 도와줬다. 그러니까 보기에 별 볼일 없는 사주같이 보이지만 대운에서 이렇게 착착착 맞아 들어가면서 어, 재물을 만드는 능력이 지장간에 있는 것이 그대로 투간되면서 써먹고, 그리고 그에 따르는 결과물을 재물을 모아서 재물은 문서로 관리하고, 이게 재테크도 잘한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가. 그런 논리를 몰라버리면은 아, 이게 사주가 강해서 뭐 재물을 놓으면 돈 버는, 돈 번다, 뭐 이게 용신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겠죠, 이게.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큰 재물이 바로 여기에 있고, 그리고 운에서 활동을 열어주면서 부자가 되었다. 이렇게 좀 구분해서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십구 세, 그 다음에 육십구 세, 그 다음에 칠십구 세는 또 인대운, 인, 갑인대운 이렇게 들어가죠. 갑인대운에는 또 세, 에, 이 세인들의 어떤 명예를 내가 먹고 사는, 나이 들어서도 남편 덕도 있다고 봐야 되는데, 남편이 잘 나가든가 본인이 명예를 쓰던가. 근데 보면은 이 사주에 보면 남편이 어디냐면 해중의 갑목이에요. 이거 해중의 갑목인데, 에, 해중의 갑목은 지금 임수의 생을 받으면서 장생되어 있다. 그래서 어, 이 사주는 매우 영양가 있는 배우자다. 그리고 이 배우자의 출신 성분을 보면 장생돼 있으므로 영양가가 있고, 지지에 있으니 중앙은 아닌, 뭐 중앙은 아니면서 영양가 있는 지역이라면 수도권 정도 되겠죠. 그런 데에 에, 어떤 그 나름대로 재산도 축적하고 있는 사업을 하든가 그러지 않으면 어, 어떤 그 고위직, 중견기업 이상 대기업에 해당하는 뭐 고위직이 되든가 국가 공직에서 안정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는 배우자가 된다, 되거나, 그러지 않으면 전문직으로서 본인 사업을 하던가, 그러면 그러지 않으면 규모 있는 안정적인 사업을 꾸리는 그런 배우자의 운이 된다. 그 재물도 안정이 돼 있다. 그러니까 이 배우자가 상당히 부유한 집안의 자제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것이 이렇게 어, 암합을 하고 있다. 이 에, 부모 자리와 암합이 돼 있다는 것은 이 남편감이, 예, 그러니까 우리 저 친정 식구들하고도 매우 유정한 모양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식 운으로 봐서 어, 여기 저 딸 하나 있고 이 축중에는 아들이 하나 있고 그러죠. 실제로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딸이 있고 아들이 있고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본인이나 남편은 괜찮은데 자식운은 전부 이렇게 지장간에 있다. 그러니까 자식은 부모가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만큼 발달하는 자식은 잘 안 나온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된다. 예, 그리고 운의 흐름에서도 보면 그다지 자식의 발달이 있을 수 있는 운은 아닙니다. 그런 것까지 이 가족 관계도를 어, 이해할 수 있다. 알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런 식으로 이, 에, 이 인기 있고 유명인들은 사주 해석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이 블랙, 블랙의 신부라는 드라마에 지금 출연하고 지금 나, 방영이 되고 있는데 성공할 것이냐. 근데 예, 성공할 것이냐 아니냐는 정관군, 정관운 같은 거 보면 정관. 올해가 임인년이죠. 임인년이라는 건 정관이 오면서 어, 인해합을 하고 있다. 이것은 뭐냐면은 예, 내가 어떤 명예를 쓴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내가 출, 출연하는 드라마가 있으면 거기에서 나름대로 어떤 그 인정을 받고 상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블랙의 신부 이 드라마는 아, 뜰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출연하는 다른 배우들을 이제 몇 개들 몇 개 더 보면 되겠는데 그 배우들을 이렇게 따지다 보면 그 중에서 의외로 뜨는 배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몇 개를 더 이제 골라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김희선의 어떤 그 기운으로 봐서 상당히 이, 이 드라마는 성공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정리를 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올해 이 드라마 끝나고 올해 상 받을 그 연예인들이 방송 연기자들이 꽤 되네요.